주의해야 할 수동태는 엄청 쉬워. 알죠? 조동사가 있는 경우에 수동태인데 이거는 되게 쉽잖아. 자, 능동태에서 삼형식으로 예를 들게. 주어 다음에 조동사가 있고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있다. 이걸 수동태로 만든다 하면은 목적어가 주어가 되지. 그럼 조동사가 그대로 내려오잖아. 그럼 be동사에서 이게 be 플러스 pp가 되는데 원칙적으로 하면 be동사 이까지 건 하나 결정해 주기 위해서는 능동태의 시제도 살펴봐야 되고 수동태의 주어도 살펴봐야 되지. 이걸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조동사 나왔으니까 am, is, was, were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다 be지 be, be 플러스 pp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얘는 by 플러스 목적격이니까 쉽게 되죠. A robot may be used to defuse a bomb. 자, 로봇은, 자, 조동사 나왔으니까 로봇의 입장에서 지가 사용하는 게 아니고 사용되는 거지. 사용될지도 모른다. 이건 뭐뭐 하기 위해서야. 자, 폭탄을 제거하기 위해서 또는 방어하기 위해서. This road should be repaired immediately. 자, 이 길은 조동사 다음에 또 be pp가 나오면 되지. 자, 도로의 입장에선 지가 수리하는 게 아니고 수리되는 거지. 즉시 수리돼야 한다. 그랬습니다. 진행 수동태하고 이제 완료 수동태 정도가 중요한데, 이제 앞으로 요 문장은 고등학교 그 지문들을 봤을 때 상당히 많이 나올 거야. 그리고 이거를 문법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 또는 해석을 문법적으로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진행 수동태는 어디에서 나왔지? 이렇게 살펴볼까? 진행형하고 진행형이 be 플러스 ing, 그리고 수동태는 be 플러스 pp가 되지. 진행 수동태가 합쳐지면 어떻게 될까? 얘 합쳐지면 진행 수동태여서 be, 얘는 뭐야? being pp 이렇게 보면 되지. Be being pp. Be being pp, be는 am, is, was, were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be, being 여기까지가 진행형이잖아. 그 다음에 be 플러스 pp 이게 수동태잖아. 진행 수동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자, 빨리 써보자.
보세요. 바로 예문으로 살펴볼게. 자, 이 집은, 자, 시험은 이렇게 나와. Is being built냐? 아니면 is building이냐? 이렇게 나온다고 한번 해볼게. 정답은 이미 마음속에 정해져 있지. <laughs> 근데 왜 그런지는 한번 살펴봐야 돼. 시험은 이렇게 나오거든. 얘는 be is being built는 일단 저기 능동태야 수동태야? 이걸 먼저 구별해야 돼. 능동인지 수동인지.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지. 그 다음에 is building은 진행형은 기본적으로 be 플러스 ing만 나오면 얘는 능동이야. 자, 집이 지가 스스로를 짓니? 아니지. 집의 입장에서 지어? 지는 거지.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이 나와야지 능동이 나와서는 안 돼. 여기서도 잠깐 뭐 이걸 하나 정리할까? 자, be 플러스 ing는 능동태다 수동태다? 얘는 능동태야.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수동태가 뭐야? Be, being, pp. 이게 바로 수동태거든. 그러니까 결국 이거 문제는 주어하고 이 동사의 관계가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그러면은 be being pp 이렇게 나와요. 이것도 시험 내면 어떻게 되죠? Dinner was being prepared. Dinner was preparing. 이렇게 됐어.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was being prepared라고 답은 나와 있는데 따져봐야 되겠지. 저녁은 행위 능력이 없는 거지. 저녁의 입장에서는, 저녁 식사 입장에서는 지가 준비하는 거야, 준비되는 거야? 되는 거죠. 수동이 나와야 되지. Be being pp. 저녁 식사가 준비되고 있었다. 엄마에 의해서. When I arrived. 내가 도착했을 때. 이것도 그 집은 지어지고 있다. 또는 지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돼야 되죠. 자, 완료 같은 경우에도 자, 완료형의 Have, has, had. 일부러 다 쓰는 거야. 다 만나보게 될 거니까. 그 다음에 pp. 수동태는 be 플러스 pp. 이렇게 되지. 합쳐지면 완료 수동태가 되지. 그러면 have, has, had 얘가 합쳐지면 been, pp 이게 되겠죠. 자, 여기서 바로 정리를 해버리면 have pp, has pp, had pp는 능동태야, 수동태야? 얘는 능동태야, 능동태. 그런데 has been pp, have been pp, had been pp는 능동태야, 수동태야? 수동태라는 거지. 결국 이것도 시험 낼 때는 썼지? 시험 낼 때는 어떻게 내겠어? 깨끗하게 하고 student has been awarded 또는 have awarded. 자, 여기서는 학생들이 이 scholarship은 장학금이거든. 장학금을 수여한 거겠어? 수여받은 거겠어? 받은 거지. 수동으로 가야 되겠지. Have been awarded. 여기에서도 he had carried. 자, 이거는 근데 사실 둘 다 말하면 되긴 해. 상황까지 다 살펴보긴 해야 되거든. 자, 그 사람 같은 경우는 행위 능력이 있잖아. 그러니까 능동도 될 수 있고 수동도 다 될 수 있단 말이야. 자, 그 사람은 병원으로 누군가를 데리고 간 거냐, 여기서는 데려와 진 거냐, 즉 누군가에 의해서 데려와 진 거냐, 이 문제잖아. 상황을 볼까? Before I arrived at his house. 내가 그의 집에 도착하기 전에 그는 병원으로 데려와 졌다. 수동으로 가야 되겠지. 상황상 수동이니까 had been carried가 돼야 되죠. 자, 이거는 별것도 아니고 일단 이런 숙어 표현을 잘 알아두자가 첫 번째야. 그러니까 put off 미루다, ask for 뭐뭇을 요청하다, deal with 뭐뭇을 다루다, bring up 뭐뭇을 양육하다, look up to 뭐뭇을 존경하다, turn down 뭐뭇을 거절하다, take care of 뭐뭇을 돌보다, make use of 뭐뭇을 이용하다. 이렇게 됐지. 근데 일부러 이 사람이 이렇게 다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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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을 다 써준 거야. 해석하는 거에서. 왜냐면 주어, 얘네들이 지금 동사가 되지. 뒤에 을이 나왔다는 게 목적어가 있다는 거 아니야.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다는 거지. 응.
근데 조심하라는 것은 자, 이 목적어가 주어가 될 때, 자, put off 같은 경우는 be, 그 다음에 put은 과거 분사도 put이지, put 여기까지만 쓰지 말고 off까지 다 써줘라 하는 거. 이거밖에 없지. 얘네는 동사 구라고 해서 하나가 세트니까 절대 뒤에 달라붙어 있는 거 빼먹지 말고 끝까지 다 써줘라. 이거밖에 없어. 자, 얘도 마찬가지지. 목적어가 주어가 돼. 그러면 be, look up 가지고 예를 들면 looked 여기까지만 쓰지 말고 up to까지 다 써주고 또 이제 by 플러스 목적격이 나올 거 아니야. 여기에서도 by 플러스 목적격이 나올 거 아니야. 이만까지 다 써줘라 하는 거야. 그거 아니지? The statesman is looked up to by all the people. 자, 그 정치인은 지가 존경하는 게 아니고 이제 by가 나왔으니까 모든 사람들에서 존경받는 거지. 그러니까 be looked up to 여기까지 다 써주고 by 플러스 목적격 써주는 거지. 원래 문장이 이거였어. All the people looked up to the statesman. 원래 문장이 이거였지. She took care of my cat while I was away. 내가 떠나 있는 동안에 그녀가 나의 고양이를 돌봐줬다. 고양이의 입장에서는 돌봄을 받은 건데 were taken까지만 쓰지 말고 were taken off까지 다 써줘라. 그 다음에 by 플러스 목적 이렇게 해줘라. 근데 이제 이거를 왜 이제 헷갈려 하냐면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잘못 분석해버리면 어떻게 돼? 이 문장에서 잘못 분석하면 My cats were taken care of by, of by 전치사 두 개가 한꺼번에 쓸 수 있나? 이렇게 혼자 하다가 잘못 알면 헷갈려서 버리지. 근데 이거는 잘못 분석한 거지. 여기서 끊어야지. Were taken care of까지가 take care of의 수동태 동사 구이고 여기는 by 플러스 목적격 부분입니다. 이해됐죠? 자, 그리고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 그럼 이제 by 플러스 목적격인데 얘네들은 be covered by를 쓰면 안 되고 be covered with를 써야 된다는 거지. 결국 이거는 숙어 표현으로 암기만 잘하면 돼요. 이걸 수동태로 접근하기보다는 평상시에 숙어로 접근해서 열심히 잘 외우고 그래서 by로 써놨으면 아, 이거 어색한데 이 정도까지 알아둬요. 알았죠? 그래서 be covered with, be filled with, be pleased with, be disappointed with, be excited about, be made of, be known to, be satisfied with, be interested in, be worried about, be surprised at, be tired of. So Mr. Anderson is satisfied with his job. 안데르센은 그의 직업에 만족한다. 그래서 by를 쓰면 안 된다는 거야. We were very surprised at her decision to marry him.
우리는 그녀가 그와 결혼한다는 그 소식에 매우, 결정에 매우 놀랐다. 그래서 be surprised s 쓰는 거지. 오케이? 문제 풀어봅시다.
그것은 했지? 자, may가 나왔으니까 be 플러스 pp 이렇게만 나오면 되죠. Have you ever been stung? Stung은 sting, 쏘다의 과거 분사인 거 알죠? Have been pp, have been pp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be being pp 하자는 거죠. 그 다음에 what can be done이 돼야 되겠지. 그 다음 brought up까지 써줘야 돼. Bring up이 기르다 이런 뜻. 자, 그들은 엘리베이터를 7시까지 고칠 수 있다. 뭐 엘리베이터 입장에서는 고쳐지는 거지. Can be fixed. 자, 우리는 용서할 것이다, 너를. 그러면 너는 용서받을 거죠. You will be forgiven. 자, 그들은 자, 완료형이네. have pp는 능동태니까 뒤에 목적어 나왔죠. The blue house는 이땐 조심해야지. has 고민하지 말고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돼. Has been painted. 자, 진행형이죠. 이게 능동태라고 했어. 뒤에 목적어 나왔죠. 컴퓨터 is being used. 자, 이거는 동사 구 수동태지. Run over니까 the dog 과거형이네. Was run over 그 다음에 by까지 써줘야 돼.
자, 여기서는 지금 뭔지 알겠어? 봐봐. Be take care of, be being take care of까지니까 her만 써주면 안 되고 by her까지 써, by her 써줘야 돼. By her. 다음 be satisfied with가 되죠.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거. 그 다음에 be being pp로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are being watched. 아, 잠깐만. 아, 그렇지. CCTV에 의해서 목격되고 있다는 표현이에요. 이게. 해석을 하면. 자, must 다음에 동사 원형 be가 나오면 되죠. Have been pp, had been pp, has been pp가 돼야 되지. Been. 자, dessert, 뭐 디저트의 입장에서는 제공되는 거니까 will be served가 되겠죠. 자, 너의 손은 must be kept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 뮤지컬의 입장에서는 공연될 거니까, 아, 공연되고 있는 중이다네. Is being performed. Ed 붙이면 돼. 모든 좌석, 7번 좌석이 have taken 차지되어야만 have been taken이죠. 다 찬 거니까. 그 체육관은 이용될 수 있다로 돼야 되지. Can be used for free. 공짜로 이용될 수 있다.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